단타에서는 원숭이도 펀드 매니저를 이깁니다. 안녕하세요. 스테디테일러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에서 원숭이가 펀드 매니저를 이겼다는 흥미로운 실험과 그 실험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교훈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장기 투자 멘탈 근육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원숭이가 펀드 매니저를 이겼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요? 1973년 프린스턴 대학교의 멜킬 교수는 주식시장은 매우 효율적이기 때문에 주가도 효율적으로 형성된다고 생각했는데요. 이에 원숭이가 포트폴리오를 구성해도 펀드 매니저와 비슷한 실적을 낸다고 주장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러한 멜킬 교수의 주장이 맞는지 실험을 해보기로 합니다. 눈을 가린 사람이 원숭이를 대신해 종목이 쓰인 다트판에 다트를 던지는 방식으로 종목을 선정했고요. 반대편에서는 주식투자 전문가인 펀드 매니저가 종목을 선정해 원숭이와 투자 대결을 펼친 것이죠. 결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6개월 단위로 원숭이와 펀드 매니저의 수익률을 비교한 결과 놀랍게도 대부분 원숭이의 수익률이 더 좋았습니다. 어이없게도 전문가인 펀드 매니저가 원숭이에게 패배한 것이죠. 정말 시장은 효율적이기 때문에 펀드 매니저와 같은 전문가들의 존재 이유가 없는 것일까요? 이 실험은 단기간의 수익률만 비교했다는 문제가 있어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 해당 실험을 1988년에서 2002년까지 142회에 걸쳐 테스트를 다시 진행했습니다. 그러자 장기간 투자 대결에서는 펀드 매니저가 평균 10.2%를, 다트를 이용해 무작위로 고르는 원숭이의 수익률은 3.5%를 기록했습니다. 즉 장기 투자에서는 펀드 매니저가 원숭이보다 뛰어난 수익을 올린 것이죠. 해당 실험에서 알 수 있는 교훈은 바로 단기간 투자에서 수익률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바로 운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나 장기 투자는 운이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감소합니다. 대신 투자자의 판단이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이 커집니다. 이와 비슷한 실험들이 몇 개 더 있는데요. 두 번째 실험은 2002년 영국 런던에서 5살 어린이와 전문 펀드 매니저 점성술사가 1년간 주식 투자 수익률 게임을 벌였습니다. 어린이는 런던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상위 100개 우량 회사명이 기재되어 있는 종이 쪽지 가운데서 랜덤으로 종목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점성술사도 종목을 찍어서 투자를 했고요. 펀드 매니저도 기존 하던 대로 종목 분석 등을 통해서 높은 수익률을 올리기 위해 열심히 투자를 하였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황당하게도 어린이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어린아이 투자 수익률은 5.8%, 심지어 영국 FTSE 100 지수가 16% 하락하는 동안에 올린 위대한 기록입니다. 반면 점성술사는 마이너스 6.2%, 그리고 모두가 1위를 할 것으로 예상했던 펀드 매니저는 마이너스 46.2%로 원금의 반토막을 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실험이 있었는데요. 2002년 한국일보 주간으로 두 가지 주식 종목을 두 침팬지가 골라 펀드 매니저와 대결을 하였습니다. 이 또한 침팬지가 펀드 매니저들을 이겼습니다. 이와 같은 침팬지 그리고 주식을 하나도 모르는 5살 어린아이와의 수익률 실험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주식시장은 단기적으로는 예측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이 작용하기에 단타는 도박에 가깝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서는 전문가인 펀드 매니저가 침팬지나 5살 어린이에게 패배한다는 것은 논리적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빨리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인간의 본성을 악용하는 나쁜 사람들은 주식 리딩방, 투자방을 개설해서 마치 자신만이 아는 고급 정보를 알려주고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게 해주겠다고 하며 사기를 칩니다. 마치 내일, 내일 모레 주식 가격을 자신들은 예측할 수 있다고 하면서요. 이들이 침팬지와 대결을 한다면 아마도 펀드 매니저들보다 더 처참히 침팬지에게 패배할 것입니다. 주식시장의 변동성과 단기적 가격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빨리 부자가 되고 싶은 조급한 마음을 버리지 않고 단기적인 트레이딩으로 투자를 하면 경제적 자유는 이루기 어렵습니다. 시장의 타이밍을 맞추려고 애쓰다 보면 자연스레 본업에 소홀해지게 되고요. 정신적으로도 피폐해지기 쉽습니다. 주변을 보면 그렇게 트레이딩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들이 버젓이 있는데 무슨 말이냐고요? 그런 분들은 정말 극소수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트레이딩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룬 것처럼 보이지만 자신만의 돈그릇을 넓혀 놓지 않았을 경우 가까운 미래에 그 돈을 한 번의 실패로 잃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 그들을 너무 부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인류의 지속적인 번영과 발전을 믿고요. SCHD와 VOO 등과 같은 지수추종 미국 ETF 수량을 꾸준히 모아가는 것이 월스트리트나 여의도 전문가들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임을 겸허하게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오늘은 랄프 웬저의 주식투자 명언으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시장의 타이밍을 맞추려고 애쓰는 것은 스스로를 불안과 초조의 깊은 늪으로 빠뜨리는 지름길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스테디테일러였습니다.